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기 컴퓨터로 가든지 폰으로 보시면은 지금 세계의 정세를 좀 어느 정도 캐치할 수 있거든요. 유럽의 프랑스, 독일, 그 다음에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고 또 북미, 아시아, 인도, 일본, 중국, 어느 곳이 한 곳이 성한 곳이 없습니다. 이 지구촌은 물난리와 산불난리와 지진과 홍수와 기온 급격한 변화, 30몇 도 되는 지역에 한여름에 눈이 적설이 안 오나 이런 일이 벌어지는 우리는 이 현 주소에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비단 유럽, 스페인, 독일, 이탈리아, 카나다, 미국, 그 다음에 또 하와이, 인도, 중국, 거기만 일어나는 일입니까? 강 건너 불 구경하듯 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 우리에게는 언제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또 2023년도 겨울에는 어떤 기후변화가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아마 그 지역에서 물로 휩쓸어가고 불이 나서 한 도시를 다 태우고 갑자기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고 지진이 일어나고 산사태가 일어나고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있던 사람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인재라고 하겠어요? 천재라고 하겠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고 그들도 하나님이란 말 안 붙여도 이거는 자연의 어떤 그 분노 속에 이런 일이 당한다 등등 원인 분석을 할지도 모릅니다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바로 이게 끝이구나. 그들에겐 세상 끝이지요. 죽어 없어져 버린데, 동네가 떠내려가고 재산이 다 없어졌는데 세상 끝이지요. 그 다음 멀리서 본 사람은 전체를 보고 지구를 보고 세계의 나라를 볼 때에 이 종말이 가까이 왔구나, 그런 판단이 안 들겠습니까? 더 이상 희망이 없거든요. 다 농작물이나 집이나 건물이 다 타버리고 물로 다 떼내려가 버리고 댐이 터지고 차는 스티로폼 떠내려가는 쓰레기와 같이 모든 차들이 한 곳으로 몰아붙여가 곳곳에 이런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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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이 들리고 있는 이때입니다. 그게 기가 막힌 일입니다. 기가 막히지요.
어떻게 해볼 도리 없는 거 아닙니까? 기란 것은 기운이 막힌다. 사람이 막 그냥 넋이 나가요. 이거 기운 기자 써. 이거 기운입니다. 기운. 공기가 기운, 공기할 때 기자거든요. 아무것도 없는데 큰 기운이 있는 게 빌공자 기운 기자. 이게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기막히는 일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아마 당사국에서는 정부에서 손쓸 것을 쉽게 못하고 있을 겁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백성들은 정치가 잘못되었다. 대통령이 왕이 잘못해 세워졌다. 그러기로는 막 핑계로 대지만도 이건 하늘에서 우박 보세요. 우박 떨어지니 차 앞문 뒷문 다 깨집니까? 다 깨져버리고 그냥 건물도 종이축까지 휘말려 떠내려가 버리고 그 누가 막습니까? 그런 거 보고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 일이 세계 곳곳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때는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골방에 있다 안방에 있다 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런 소식이 급하게 들릴 때는 지붕 위에 있다가 지붕 밑에 옷가지 가지러 가지 말고 산으로 빨리 도망가라. 두 사람이 맷돌을 돌리면서 곡식을 빻고 있다가 또 급박한 이런 상황이 벌어질 때는 그냥 나가라. 그냥 밭에 있다가 겉옷 가지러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통장이니 뭐니 부동산, 전재산, 내 차 그 생각하지 말고 빨리 산으로 가. 산으로. 시온산으로 가라. 시온산으로. 하나님 산으로 가야 살지. 이 시대가 바로 이런 기가 막힌 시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어떤 기쁜 소식이 없고 사람이 죽고 재난이 일어나고 이렇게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시대에 우리는 여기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합니다. 북경이 떠내려가고 있구나. 일본에서 뭐 태풍이 와서 저렇구나. 카나다에서 산불이 나서 이렇게, 카나다 산불은 얼마나 많으냐. 우리 남한 면적 1.5배나 안 탔다 그랬습니까? 하와이 한 도시가 점령돼 완전히 불이 날아오니 나무도 없는 곳에 집이 다 타버리고, 그래도 사람이 많이 안 죽은 거 참 다행입니다. 그건 정부에서 잘했죠. 빨리 피신하라고 재난방송했기 때문에. 자, 이런 나는 우리 집은 괜찮지, 절대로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우리 집은 괜찮지, 나는 괜찮지, 괜찮은 거 아니라 언제 우리에게도 그런 일을 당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한폭탄 위에 앉아서 장기 두고 바둑 두고 앉아있다 이죠. 세월아 네월아.
받으라 하면서 하고 있는 그런 꼴이라 똑같습니다. 이때 기가 막힌 일이 계속 벌어지는데 어떻게 해결할까? 기가 막힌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그 답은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목사님이 해결합니까? 내 부모님이 해결해 줍니까? 내 자식 해결해 줍니까? 우리 교회가 해결해 줍니까? 교단의 교단장이, 시찰장이, 노회장이, 총회장이 해줍니까? 대통령이 해줍니까? 국회의원이 해줍니까? 경찰이 해주고 검찰이 해주고 사법부가 해줍니까? 아무도 밀어붙이는데 기가 막힌 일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참 불안한 시대에 삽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슨 준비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각자 이 준비는 국가 전체가 교회 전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 각자가 어떻게 각자 준비입니다. 철저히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질 때는 개인주의입니다. 개인. 각자 개인이 어떻게 여기에 대처할 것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개인이 대비책을 세워야 됩니다. 정부에서 아무리 뚝을 막고 뭐를 제방하고 물박해도 밀어붙이 뿌는데 그거 어떻게 막습니까? 개개인이 그 속에서 밀어붙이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데 살아남는 겁니다. 자, 그것을 대비를 하면서 마음의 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기독신자는 문제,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거. 자, 먹는 거, 입는 거, 먹는 거, 잠잘 자리, 아파트, 내 집, 고통, 죽음과 내세. 인간의 문제는 그거지요. 고통이 고통. 여러 가지 고통이 있어. 병으로 고통하지요. 돈이 없어서 경제적으로 고통하지요. 사업을 진행하는데 돈이 회전이 안 돼서 고통하지요. 직원들에게 월급을 줬는데 그 월급 없어 고통하지요. 뭐 말도 없이 개인의 병으로부터 시작해서 내 생활과 하는 일과 사업과 모든 문제투성이에서 우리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죽음 어떻게 할 것입니까? 누구나도 다 오는 죽음입니다. 제가 어릴 때 그랬어요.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안 죽을 거라는 거, 이게 머릿속에 잠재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 다 죽는다. 온 동네 사람들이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할머니 돌아가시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다 돌아가셔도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안 돌아가신다라는 것이 제게 제 자신의 믿음 가지고 살았어요. 남들은 죽어도 우리 절대로 안 죽는다. 그래서 학교 갔다 오면요, 깜짝깜짝 놀라는 일을 먼저 생각, 옛날에 초가지붕이기 때문에 그 돌아가시면 죽으면은 옷을 지붕 위에 올려요. 지붕 위에 올려. 옛날에 흰 옷이 많아서 허옇게 있으면 아, 누가 죽었구나. 그 멀리서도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갔다 온다든지 멀리 갔다 오면 언제라도 우리 초가 지붕 큰 채와 사랑채가 있는데 큰 채 위에 그거 항상 쳐다봅니다. 돌아가실 때는 항상 큰 채에 들어오시거든요. 사랑방에 계시던 할아버지도 큰 채에 와서 운명하시거든요. 항상 저기 탁 뭐 허역이 있으면 큰일 났구나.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죠. 큰일 났구나. 이 어린 마음에 그때 10살 미만도 됐는데 어린 마음에 기가 막힌 그런 상상 항상 그것을 마음에 가지고 다닙니다. 절대로 안 돌아가신다 하는데 또 그게 기가 막힐 일이 우리 집에도 벌어지게나. 이제 커서 이제 많이 성년이 되어서 이제 돌아가시는 데서 이제 우리가 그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가 받아들였습니다만은 어릴 때는 그게 절대로 우리 집에는 그런 일 없다. 기가 막힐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게 어릴 때 제 마음이. 자, 내세 아무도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죽음이란 건 언제 올지 모릅니다. 죽음은 곧 내세로 연결되는데 그 문인데 기가 막힌 일이죠. 사람이 곧 죽는데도 뭘 가지고 이러냐? 돈을 많이 벌어야겠지. 내가 건강해야 되겠다. 우리 사업에 번성해야 되겠다. 우리 가대가, 우리 가정이 참 잘 살아야 되겠고 건강해야 되겠다. 가족이 다 무사해야 되겠다. 이게 이 희망을 가지고 내일 내가 목숨이 끊어져도 희망 가지고 우리 살거든요. 그러다가 아무도 모르는 예측할 수 없는 그 시각에, 그 시간에, 그 시각에 탁, 탁 기가 막힐 일이 벌어져 봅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일은 한 번도 생각 안 하다 그러니 그 다음에 가서는 한 번도 죽음 이후에 되어질 일을 한 번도 생각 안 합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통속적으로 하는 얘기가 죽으면 그만이지 잠자는 듯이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 영면이란 말을 쓰는데 영원히 잠을 자세요. 근데 영원히 잠자면 안 돼요. 그거는 그 지옥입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영면이 아니고 잠깐 쉬는 건 되지만라도 영면이 아니고 영원 행복입니다. 영생입니다. 우리 죽은 사람 갖다 영면하십시오. 아니요, 영생하십시오. 영생. 영생. 생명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는 영생, 시온성으로 가는 길이야.
그런 우리의 미래를 한번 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영면으로 갈 것인가? 영생으로 갈 것인가? 그거 생각해야 됩니다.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갈 것인가? 눈을 감으시고 저녁에 가만. 저 어릴 때 많이 생각했어요. 그때 10살 미만입니다. 딱 누구가 옛날에는 온돌방이기 때문에 겨울에 가을 되면 춥거든요. 딱 누가 손 그 뒤 엉덩이 밑에 딱 집어넣고 가만 생각 눈 감고. 옛날에 뭐 전기불이 없기 때문에 호롱불 안 켜면 깜깜하죠. 밖에 나면 별빛 외에는 아무 빛이 없습니다. 그때 많이 생각했어요. 어릴 때 많이 생각했어요. 저녁마다 생각했어요. 혼자. 야, 내가 이렇게 깜깜한데 이 생명이라 목숨이 끊어지면 나 어디로 갈까? 내가 어떻게 될까? 그 다음에 내 이 상태라는 생애는 어떻게 살고 어디로 가고 어떻게 될까? 옆집에 할머니가 돌아가신 날 밤은 더 심각하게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그리고 또 뭐 생각하느냐? 내가 죽으면은 장례하는 거 많이 봤기 때문에 산에 가서 구덩이를 판다. 한 1m, 뭐 75cm, 1m 좀 파고 그 속에 집어넣는 거 봤거든요. 그리고 흙을 넣고 사람들이 올라가서 발로 꽝꽝 밟으면서 흙을 다져버리네. 야, 그걸 내가 그 속에 답답했어. 내 얼굴 코 위에 바로 나무가 딱 덮여가 그 위에 흙이 두께가 이렇게 덮여버린대. 나 어떻게 할까? 나 살려달라고 떠밀 수도 없고 내가 밀어봐야 힘이 있나? 그렇게 많은 흙을 갖다 덮었는데 이걸 어떻게 내가 내 혼자 들게 이 생각 걱정이 태산 같더라고요. 와, 죽은 다음에 내가 흙 속에 묻히면은 인생은 죽는다는 걸 또 알았어요. 그때 10살 미만에도. 어떻게 할까 이거? 내가 쳐밀고 나올 수 있나? 다 집으로 가고 산에 아무도 없는데 그 땅 속에서 아무리 고래고래 소리 질러도 들을 사람 아무도 없는데 참 기가 막히더라고. 생각이 기가 막혀요. 이거 어떻게 일을 처리할까? 나 혼자밖에 없는데 부모의 힘을 빌릴 수도 없고 가족의 힘을 빌릴 수도 없고 가장 힘이 있는 어떤 정치가나 어떤 박사 선생님 힘을 또 빌릴 수 없다. 이제 나는 흙 속에 앙루버가 있고 숨을 숨자지 그건 내가 죽은 다음에 모르기 때문에 어떤 그런 기가 막힌 속에서 내가 내라는 존재는 뭔가, 어디로 가는가? 옛날에 뭐 전설의 고향 같은 것도 없고 TV도 없고 라디오도 없을 그때 얘기 아닙니까? 요즘 그런 만든 거지만 또 들려주기 때문에 아 이렇게 저렇게 간다 알 수 있는데 옛날에는 그 아무도 없죠. 우리가 제가 어릴 때 1950년대인데 40년대 끝으로부터 50년대 그 사이에 10살 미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참 기가 막혀요. 자기 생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다음에 죽는 거는 한번 정해놓은 사람, 죽는 것은 정한 것이로되 심판이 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가? 두 갈래 길, 시온으로 가는 영생의 길인가, 불지옥으로 가는 그 지옥에 가는 것인가, 두 갈래 길인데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일평생 성공했고 일평생 많은 사람에게 환영을 받으며 박수갈채를 받은 목회자나 정치가나 교수나 학자나 인기 있는 연예인이나 누구도 할 것 없이 그런 걸 다 받았다고 해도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내가 가는데, 내가 없어지는데 그 다음에 어디 갈 것인가? 거기는 아무도 박수를 많이 쳐주던 그 군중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느냐? 정치가, 대통령이, 왕이, 국회의원이 나를 도와주는가? 그걸 지금 이 시대 우리 살아가는 사람은 생각해야 됩니다. 죽으면 그만이지. 개별적으로 하면 저녁에 눈 감고 하면 곰곰이 생각하면 내가 죽으면 그만인가? 어디로 갈 것인가? 생각을 깊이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아주 내 인생이란 것 심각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걸 어떻게 기가 막힌 일이 그런 일인데 그걸 어떻게 극복하냐. 극복. 죽는 건 다 죽어요. 한 번씩. 고통도 다 있습니다. 의식주 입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 이거 다 있습니다. 그래 이게 많이 가진 사람, 적게 가진 자, 없는 자, 가난한 자, 이제 구별, 땅에서 구별됩니다만은 똑같습니다. 10억짜리 집에 사는 사람이나 월세방 5만 원에 사는 사람이나 똑같으면 똑같아요. 그 길은 가는데 똑같아요. 시온성으로 가느냐, 시온성으로 가느냐, 영면한 기가 막힌 길로 가느냐. 자, 이것을 성경은 이런 기가 막힌, 이것 전부 다 기가 막힌 일을 해결할 방법을 위해 주었습니다. 해결할 방법을. 제가 이 해결하는 방법은 어디서 찾느냐? 초등학교, 옛날에 국민학교 3학년 때 시골교회 가서 처음 손에 이끌려 가서 권사님, 그때는 그 권사님, 집사님 손에 이끌려 가서 그 집 친구하고 같이 갔는데, 거기 가서 하는 말이 주일학교 설교하는 선생님과 분방 공부하면서 말씀 가르친 선생님이 뭘 얘기하느냐? 네가 애를 쓴다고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느냐? 바로 그거다. 이 답이다. 내가 애쓴다고 그 무덤 속에서 나올 수 없고, 내가 애쓴다고 해서 캄캄한 어디 곳에서 내가 빠져나올 수 없고, 내가 애쓴다고 해서 영생하는 시온성으로 갈 수도 없다. 아, 그럼 어떡할 것인가? 거기서 답을 주더라니까요.
거기서 교회에서 답을 주셨어요. 그 답이 뭐냐? 주 예수를 믿으라. 이게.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식이 가는 곳이 천국이고 시온성입니다. 시온성은 물론 자리도 시온성 있으면 천국입니다. 그런 원칙은 시온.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최고의 아름다운 성으로 가는 길이 예수님을 통해 예수를 믿으면 된다. 이게. 아, 그렇구나. 어린 나이에 11, 2살 될 때 어린 나이 이게 다 오니까인데 그때부터 그렇게 걱정했던 기가 막힌 일이 풀려지기 시작하더라고요. 풀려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교회는 중간에 중고등학교 안 다녔습니다만 내 마음속에 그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저를 청소년 시기에 잘 지켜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에는 기가 막힌 일이 그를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라 이제. 이 기가 막힌 일을 누구에게? 아무도 땅의 사람에게는 권세에게는 권력에게는 인기에게는 군중에게는 맡길 수가 없는 누구 맡기냐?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위해서 오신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우리와 함께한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되는구나. 나의 손을 붙잡고 나의 등 뒤에서, 이 복음서가 있죠. 나의 등 뒤에서 언제나 지켜주시고 밀어주고 이끌어주시는 그 예수님 잡으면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라, 예수 믿으라, 예수 믿으라 이 말을 받죠. 예수님께 맡겨라, 예수 믿으라, 예수님께 맡겨라. 믿음으로 맡기는데 어떻게 맡기냐? 믿음으로. 그래서 이 청소년 시기에 맡기는 정도까지 해결하는 길은 찾았어요, 제가. 그래서 언제나 이 심은 반반의 시기요. 인본주의로 반, 성경에서 어릴 때 배웠던 그것도 반, 반반이라. 내가 노력 안 하면 안 되겠지. 뭐 이게 걱정. 내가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교회를 이렇게 가다가 말다가 뭐 중학교, 고등학교, 뭐 친구 좋아하고 뭐 이래 사회생활, 학교생활 좋아하고 교회 들어가시 그래 이래 생활해가 내가 그 예수님이 정하신 그 나라에 갈 수 있느냐 등등. 아, 그래 나는 그 길을 안다. 그래서 반반씩 하는 가운데 확실한 믿음이 없었어요. 나는 시온성으로 가는 그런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믿어지지 않았어요. 믿음이 없었어요. 자, 그래서 믿음으로 이 모든 기가 막힌 일을 해결하거든요. 해결. 믿음으로. 무엇을 믿느냐? 성경으로 그 믿음을 얻습니다. 다시 말해 성경으로 믿음을 얻습니다. 교회는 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이 해결하신다는 걸 그건 알았어요. 그러나 그 믿음을 내가 못 얻었어요. 그래 인본주의 반, 성경에서 들은 거 반, 반반 중립을 지켰어요. 그래 어디 사람 말 들으면 그게 옳은 것 같다.
군대 가더니 소대장이 뭐 이 별의방에 가면 올라가 봐라 해서 이렇게 믿음을 테스트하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 믿음이 있어야 이 기가 막힌 일을 해결하는데 그 믿음은 바로 성경에서 있다. 성경을 어떤 유명한 사람이 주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을 통하여 성경을 깨닫게 되지만도 근본적으로는 근본 그 뭡니까 텍스트 하는 성경을 믿음으로 얻는, 성경을 믿을, 그래 믿음이란 성경을 통하여 믿음을 얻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믿음을 얻습니다. 믿음으로 통하여 성경을 얻는 것이고, 성경을 통하여 성경을 읽음으로, 성경을 들음으로, 성경을 지킴으로, 성경을 깨달음으로 알므로 믿음을 얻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이 뭐냐 도대체? 성경이 무엇입니까? 그 성경은 하나님 말씀으로 기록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보게. 미국 사람은 미국 사람을 알아보게 영어로 기록됐고, 영국 사람은 영어로 됐고, 뭐 이렇게 일본 사람은 일본어로, 중국 중국 이렇게 우리는 우리 성경을 그 문역 번역했습니다만 한국 사람이 한글로 적어놓은 걸 들어라, 읽어라. 듣고 읽을 때에 믿음이란 게 탁 내게 옵니다. 듣고 읽을 때에 이 지구 종말의 마지막에도 요한계시록 3장에 나오고 1장에 나오거든요. 이 성경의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읽고 읽고 들을 때에 행동이 따라옵니다. 이 율법, 예언의 말씀, 이 약속의 말씀이 성경이 내 입에 있다는 것은 네 마음에 있기 때문에 입에서 말이 나온다. 그러면 그건 네 지킬 수 있다. 똑같지요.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나오나 하나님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듣는 자와 읽는 자가 지키는 자, 듣고 읽다 보니 지킬 수 있는 거라요. 그 성경을 통하여 믿음이 생기니 지켜지고. 자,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어려웠던 기가 막힌 일이 답을 얻어버린 거. 어디서? 성경 속에서. 기가 막힌 일이 물론 그 사이에 목사님 설교도 들었습니다만 근본적으로 확실한 것은 이 기가 막힌 일이 성경을 해서 내가 깨달아졌습니다. 깨달아. 그냥 문자적으로 어문적으로 깨달은 아는 것이 아니고 진짜 내 마음에 깨달아졌다고 하는 게 지혜, 마음의 생각과 그 다음에 영에, 아 그렇구나. 이거 외에는 없다. 눈을 닦고 봐도 모든 서적을 뒤집어도 모든 걸 뒤집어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구나. 그걸 깨닫고 나니 뭐가 보입니까? 길이 보이는 거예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가라게. 땅 속에 묻어 있어도 길이 보이는, 거기서 나오는 길이 있고 불 속에서도 나오는 길이 있더라고요. 다 있어요. 고통 속에서 야, 그 이제 길 뭐냐?
의식주 이런 고통 죽음 내세 속에서 길이 있는 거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고는 아버지가 올 자가 없는 기라. 가는 길이 다른 길이 없어요. 사람들이 이 길 저 길 해가 올라가면 똑같다. 그게 다원주의가, 그게 바로 이단입니다. 이단, 다른 게 이단이고 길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특징이 뭐냐? 그래서 이제 고통의 이 기가 막힌 일이 성경을 다 해결되고부터는 평안이요. 평안, 평안하다, 평안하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 평안할지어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평안이 와요. 걱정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럼 이게 기가 막힌 일이 해결되고 성경에 답을 얻어도 다 걱정 없는 사람은 아무도 세상에 없어요. 걱정이 자꾸 옛날에는 100이라면 80, 70, 60으로 막 줄어듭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은 안 됩니다. 내가 어디로 갈까? 황천길로 가나? 어디로 가나? 이에 대한 캄캄한 속 죽으면 그만이다. 이 등등 있었는데 그게 없어져 버렸어요. 미래에 대한 죽음 이후에 되는 일에 걱정이 없다 이거예요. 그냥 성경대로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대로. 그냥 이 성경대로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달고 오묘한 말씀으로 믿을 수밖에 없으니 이 최고 아닙니까? 최고의 선물 성경, 최고의 나의 카운셀러, 최고의 나의 친구, 최고의 나의 구원 성경. 이 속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갖다 파헤쳐서 구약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써놓은 것이 성경인데 그 성경이 모든 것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니 뭐하면 특징이 뭐 평안. 자, 이걸 몽땅 묶어서 한 말하면 행복. 행복된 생활이에요. 행복. 행복한 생활로 나를 인도하시는 그 누굽니까? 성경. 성경의 주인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령님. 그래서 우리는 기가 막힌 일 속에 이 시대, 급격하게 변하는 시대에 살더라도 이게 이렇게 우리 개인적인 시대에 올지라도 성경, 성경, 성경 속에서 믿음을 찾고 믿음을 가진 다음부터는 행복이랑 평안도 오고 걱정도 줄어들고 내세도 아무 걱정 없이. 이거 제가 짧게 했습니다만 부흥사 같으면 막 감정을 넣고 해가 눈물 콧물 짜게 만드는데 저는 그런 감정 넣는 그 기술도 없고 그냥 성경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인생에 한 번이라도 내세를 생각해 보시고 죽음을 생각해 보시고 고통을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요즘 세계에 일어나는 여러 기가 막힌 일들을 생각하고 나는 어디에서 있으며 어디로 갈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 이 다음에는 제가 오늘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 다음에 영접기도까지 할 겁니다. 이런 내용을 설명하고 영접기도. 방송에서 영접해도 구원을 받습니다.
이거는 조용히 자기 양심으로 하면 하나님이 그 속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줍니다. 권세를 주면 바로 우리의 천국의 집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늘에 너희 집이 많이 있다. There are many mansions in my father. 아버지 집에 나의 집이, 우리의 집이, 지구에 사는 사람들의 집이 엄청나게 많이 있대요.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의 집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방이 있습니다. 돈을 안 주고 이래 믿음의 보험 속에 들어서 예수 영접으로부터 계약을 써서 믿음의 보험 속에서 살다가 아무런 이런 기가 막힌 속에도 이렇게 행복 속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주님 앞에 시온성에 갈 수 있는 그런 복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